안녕하세요. 웹툰 잼잼입니다. 이태원 클라쓰 구화는 죽은 골목 살리기 프로젝트 박새로이의 골목 식당으로 끝날 뻔했지만 후반부로 갈수록 빠르고 속 시원한 전개를 쏟아내며 다양한 이야기거리를 풀어낸 조이서의 한방이 속 시원했던 회차가 되었습니다. 새로이가 수아랑 술 마시는 장면에서 좋아해라며 수아에게 자신만의 방법으로 고백하는 새로이와 그 언니랑 사귀면 단밤을 그만두겠다고 선언하는 이서, 사장님을 좋아해요라고 여러 번 말하던 이서와 달리 새로이는 날 좋아해라고만 말하고 속마음은 말하지 않던 오수아가 장근원에게 새로이 좋아해라고 본인의 마음을 인정하던 모습으로 구화에서도 역시 삼각관계 라인을 충실히 타주었습니다. 구화의 주인공은 조이서와 장회장, 장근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장회장의 세미나 장면은 웹툰에는 없던 장면인데요. 작은 포차 하나가 장가를 이기는 일은 가능한 일일까요? 라는 이서의 도발에 와, 이서 진짜 대단하다 라는 느낌이었는데 내 죽기 전엔 절대 없을 일이라고 강하게 말한 후 배짱을 부려봅니다 라고 미소 지으며 마무리하는 장회장의 모습이 능구렁이같이 아주 소름 끼쳤습니다. 또한 조이서에게 장가에 들어오라는 장회장의 제안에 단밤이 커져가는 과정에서 저희 사장이 아닌 제가 보이신다면 그때 다시 한번 제안해주세요 라며 거절을 하는 이서와 자신과 비슷하다며 조이서를 인정하는 장회장, 두 캐릭터는 모두 약자에게도 강자에게도 강한 능력치가 비슷한 캐릭터들의 대립이라 표정 하나하나도 뭔가 숨이 막히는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장근원은 다릅니다. 자기 마음대로 정한 약자인 교통사고 피해자에겐 사과도 하지 않고 뻔뻔하게 돈으로 해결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는 반면 본인이 좋아하는 오수아에게는 조수석에 한번 태워보지 못해서 눈물을 글썽거리죠. 그리고 이서가 새로이 아버지 죽음에 대해 꺼냈을 때 강한 척하려는 괜찮은 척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장근원은 아버지의 등짝을 보고 길러진 악역으로 본투비 악역은 아닌 거죠. 장회장의 비서는 장근원을 싫어하는 게 확실한가 봐요. 조이서 스카우트 이야기는 왜 꺼내서 장근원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조이서를 스카우트하기 위해 둘이 마주하는 모습의 연출은 과히 압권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명함을 줄 때 저렇게 주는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장근원은 자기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 명함을 저렇게 주거나 비스듬히 앉는 방법을 선택하죠. 하지만 이서에게 언제 올래? 라고 했을 때 장근원의 눈은 흔들렸고 손톱을 물어뜯었습니다. 거기서 이서는 눈치챘을 거예요. 강한 사람이 아니라 겁 많고 허세 가득한 최강 머저리라는 걸요.
이서는 상무님은 왜 박새로이를 싫어하는 거예요? 라고 묻지 않고 박새로이 그놈은 왜 이렇게 상무님한테 나대는 거예요? 라고 묻습니다. 은근슬쩍 박새로이를 낮추면서 상무님은 아무 잘못 없는데 박새로이가 잘못했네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표현을 써요. 하지만 장근원은 선뜻 대답하지 못하고 회피합니다. 본투비 악역은 난 잘못한 거 없어 라고 당당하게 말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장 회장처럼. 하지만 상무님이 법 위에 있는 거잖아요. 제가 선악 구분이 불분명해요 라는 대사를 하는데 이 대사는 장근원이 마음을 놓기에 충분한 대사였죠. 이렇게 조이서는 자연스럽게 녹음기를 켜고 장근원의 뺑소니 자백을 유도하고 질투가 난다며 뜨거운 커피를 얼굴에 쏟아버립니다. 하염없이 불쌍한 악역 캐릭터 장근원과는 반대로 장근수야말로 장회장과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장근원이 아버지 말에 세뇌된 아버지의 등짝을 보고 자란 아이라고 한다면 장근수는 독립적이며 까라면 까야지를 거부하는 아무리 강한 상대, 그게 아버지라 하더라도 하고 싶은 말은 다 하며 나름대로 소신있게 사는 부류입니다. 아직은 싸우는 게 싫어서 피하고 있는 중이지만 장근수의 캐릭터 변화에 떡밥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어 자극을 받은 후 장근수의 캐릭터가 어떻게 변할지도 궁금하네요. 마지막으로 장 회장의 강연 내용은 정말 가슴을 울렸는데요. 매일 새로 생기는 유튜브 채널 중에 잘 되는 채널이 분명히 있는데 왜 구독자가 안 늘까 생각했더니 차별화된 맛이 없었던 거였어요. 장 회장의 말처럼 더 고민하고 시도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웹툰 잼잼이었고요. 이태원 클라쓰 리뷰는 계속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